여러분, 혹시 지금도 콜라겐 보충제를 드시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70세가 넘은 몸에서 콜라겐 보충제는 거의 쓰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 달에 3만 원, 5만 원, 비싼 건 10만 원이 넘는 콜라겐을 피부를 위해, 관절을 위해, 뼈를 위해 꾸준히 드시고 계신데 정작 여러분 몸에서는 그중 10%도 제대로 쓰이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건 겁을 주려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제가 30년 넘게 시니어 건강을 연구하며 수많은 어르신들의 검사 결과와 몸 변화를 통해 직접 확인한 현실입니다. 더 안타까운 건 효과가 없는데도 내가 꾸준히 안 먹어서 그런가 보다, 비싼 걸로 바꿔야 하나 보다, 이렇게 스스로를 탓하신다는 겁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노력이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70세 이후의 몸에 맞지 않는 방법을 쓰고 계셨을 뿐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비싼 보충제를 먹지 않고도 우리 몸 안에서 콜라겐을 다시 만들어내는 방법, 과학적으로 입증된 곡물 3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위의 소중한 지인이나 친구들한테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났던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순자 어르신, 당시 72살이셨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어르신께서 하시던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선생님, 저 콜라겐 3년째 먹고 있어요. 한 달에 6만 원짜리요. 근데 왜 아무것도 달라지는 게 없을까요? 어르신 손을 보니까 손톱이 세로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끝부분은 층이 나서 부서져 있었고요. 팔뚝 안쪽 피부를 살짝 잡아당겨 봤더니 탄력이 거의 없었습니다. 젊은 사람 피부는 놓으면 바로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어르신 피부는 천천히, 아주 천천히 돌아왔습니다. 무릎도 시큰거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뻣뻣해요. 콜라겐이 좋다길래 제일 비싼 거 사서 하루도 안 빠지고 먹었는데 뭐가 달라진 게 없어요. 3년이면 200만 원이 훨씬 넘는 돈입니다. 그런데 결과는요? 손톱은 여전히 부서지고 피부는 계속 처지고 관절은 더 뻣뻣해졌습니다. 어르신은 스스로를 탓하셨어요. 내가 뭘 잘못 먹었나? 더 좋은 걸 먹어야 하나? 아니면 그냥 나이라서 어쩔 수 없는 건가? 비슷한 분을 또 만났습니다. 박영호 어르신, 78살이셨습니다. 이 어르신은 팔에 멍이 유난히 자주 들었습니다. 어디 세게 부딪힌 것도 아닌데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팔뚝에 시퍼런 멍이 있었대요. 손등에도 종아리에도요. 병원에서는 혈관이 약해져서 그렇다고 했답니다. 피부 및 혈관에 감싸고 있는 조직이 부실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혈관이 터지는 거라고요. 콜라겐 주사도 맞아봤어요. 먹는 것도 몇 가지나 바꿔가며 먹어봤고요. 근데 멍은 계속 들어요. 팔이 얼룩덜룩해서 반팔도 못 입겠어요.
어르신 표정에서 체념이 느껴졌습니다. 뭘 해도 안 되니까 이제 그냥 나이 탓이려니 하고 포기하려는 눈빛이었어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콜라겐이 중요하다는 건 다들 아시니까 열심히 보충하려고 노력하시는데 결과가 안 따라오니까 좌절하시고 결국 포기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왜 70세가 넘으면 콜라겐 보충제가 잘 안 듣는 걸까요? 우리 몸에서 콜라겐을 사용하려면 먼저 먹은 콜라겐을 아주 작은 조각으로 분해해야 합니다. 이 작은 조각을 아미노산이라고 하는데요. 콜라겐 덩어리 그대로는 몸에서 쓸 수가 없어요. 반드시 잘게 쪼개져야 흡수가 됩니다. 이 분해 작업을 하는 게 바로 위장입니다. 위에서 나오는 위산과 소화효소가 콜라겐을 잘게 부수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30대와 비교했을 때 60대가 되면 위산 분비량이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70대가 되면요, 30%도 안 나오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위산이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콜라겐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합니다. 분해가 안 되면 흡수가 안 됩니다. 흡수가 안 되면 아무리 비싸고 좋다는 콜라겐을 먹어도 그냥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쉽게 비유를 들어드릴게요. 콜라겐 보충제를 먹는 건 커다란 나무 토막을 난로에 넣는 것과 같습니다. 젊은 사람의 위장은 강력한 도끼 같아서 이 나무 토막을 잘게 쪼개서 불에 태울 수 있어요. 그런데 70세가 넘은 분의 위장은 무딘 칼과 같습니다. 나무 토막을 쪼개지 못하니까 그대로 난로 옆에 굴러다니다가 치워지는 거예요. 불에 태워지지 못하고요. 이게 콜라겐 보충제의 한계입니다. 보충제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 70세 이후의 몸 상황에 맞지 않는 겁니다. 게다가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콜라겐은 먹어서 흡수한다고 해도 그게 바로 피부나 관절로 가지 않습니다. 몸에서 다시 조립해야 합니다. 흡수된 아미노산을 가지고 우리 몸이 새로운 콜라겐을 만들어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조립 능력도 나이가 들면 현저히 떨어집니다. 공장으로 치면 기계가 낡아서 생산량이 줄어드는 거죠. 아무리 좋은 재료를 넣어줘도 공장 기계가 느리게 돌아가니까 완제품이 적게 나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70세가 넘으면 첫째, 콜라겐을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지고요. 둘째, 분해된 재료로 새 콜라겐을 만드는 능력도 떨어집니다. 이중으로 불리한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콜라겐을 많이 먹는 게 답이 아닙니다. 70세 이후의 몸 상황에 맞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정확히 어떤 일이 생길까요? 많은 분들이 피부 처짐이나 주름 정도만 걱정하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건 빙산의 일각입니다. 콜라겐 부족의 진짜 무서운 점은 눈에 안 보이는 곳에서 일어납니다. 콜라겐은 우리 몸 전체 단백질의 30%를 차지합니다. 피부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뼛속에도, 관절 연골에도, 근육을 감싸는 막에도, 혈관 벽에도, 힘줄에도 콜라겐이 있습니다. 우리 몸을 지탱하는 골격 역할을 하는 거죠. 건물에 비유하면 콜라겐은 철근 같은 겁니다. 콘크리트 건물에서 철근이 녹슬면 어떻게 됩니까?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안에서부터 약해지다가 어느 순간 무너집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혈관을 보겠습니다. 혈관 벽에는 콜라겐이 촘촘하게 들어차 있어요. 이 콜라겐이 혈관을 탄력 있게 유지해줍니다. 심장에서 피가 뿜어져 나올 때 혈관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충격을 흡수하거든요. 그런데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혈관 벽이 뻣뻣해지고 약해집니다. 약해진 혈관은 어떻게 될까요? 작은 충격에도 쉽게 터집니다. 아까 박영호 어르신처럼 멍이 잘 드는 것도 이 때문이에요. 피부 및 모세혈관이 약해져서 살짝 부딪혀도 피가 새어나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뇌혈관이나 심장혈관도 같은 원리로 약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혈관이 터지면 뇌출혈이 될 수 있고 막히면 심근경색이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피부 미용 문제가 아닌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다음은 뼈입니다. 뼈가 칼슘으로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닙니다. 뼈 속에도 콜라겐이 있습니다. 칼슘이 뼈를 단단하게 만든다면 콜라겐은 뼈에 탄력을 줍니다. 뼈가 단단하기만 하면 오히려 잘 부러집니다. 유리처럼요. 콜라겐이 있어야 충격을 흡수해서 부러지지 않게 버텨주는 겁니다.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뼈가 뻣뻣해지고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됩니다. 70세 이상 어르신들 골절 사고가 많은 이유가 뭘까요? 칼슘 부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콜라겐 부족이 숨은 원인입니다. 골절은 낙상으로 이어지고 낙상은 보행 불안으로 이어지고 보행 불안은 활동량 감소로 이어집니다. 활동이 줄면 근육이 빠지고 근육이 빠지면 더 쉽게 넘어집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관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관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 이것도 대부분 콜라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연골이 닳으면 뼈끼리 직접 부딪혀서 통증이 생깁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계단 오르내릴 때 삐걱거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 마디가 뻣뻣한 것, 다 연골 콜라겐 부족과 연결됩니다. 이게 콜라겐 부족의 실체입니다. 피부에 주름이 생기는 건 눈에 보이는 경고 신호일 뿐이에요. 진짜 위험은 몸 안쪽에서 조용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40대부터 콜라겐은 매년 약 1%씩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70세면 이미 30% 이상 줄어든 상태입니다. 80세가 되면 절반 가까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지금 바꿔야 합니다. 더 미루면 회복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보충제가 안 통하면 방법이 없는 걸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콜라겐을 밖에서 억지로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우리 몸이 스스로 콜라겐을 다시 만들어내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보충이 아니라 재생입니다. 이 한 문장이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아까 공장 비유를 들었죠? 낡은 공장에 아무리 비싼 원재료를 쏟아부어도 생산이 안 됩니다. 기계가 고장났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원재료를 더 사는 게 아니라 공장 기계를 고쳐야 합니다. 기계가 다시 돌아가게 만들어야 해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콜라겐을 밖에서 먹는 것보다 콜라겐을 만드는 우리 몸의 시스템을 다시 살려야 합니다. 그래야 진짜 효과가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몸의 콜라겐 생산 시스템 70이 넘었다고 완전히 꺼진 게 아닙니다. 느려졌을 뿐이에요. 적절한 자극과 재료를 주면 다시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80이 넘어도 가능합니다. 그 자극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알려드릴 곡물 3가지입니다. 이 곡물들은 각각 다른 역할을 합니다. 하나는 콜라겐의 재료를 공급하고, 하나는 그 재료를 조립해서 튼튼한 콜라겐으로 만들고, 하나는 완성된 콜라겐을 몸 구석구석에 전달합니다. 세 곡물이 팀처럼 움직여서 우리 몸의 콜라겐 공장을 다시 가동시키는 겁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곡물은 귀리입니다. 귀리가 왜 콜라겐 재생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까요? 콜라겐을 만들려면 재료가 있어야 합니다. 그 재료가 바로 아미노산인데요. 콜라겐은 주로 글리신, 프롤린, 라이신이라는 세 가지 아미노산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세 가지가 충분해야 콜라겐 생산이 원활합니다. 귀리에는 이 세 가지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들어있습니다. 곡물 중에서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은 축에 속하고요. 아미노산 구성도 우수해서 곡물의 왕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70세가 넘으면 단백질 분해 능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고기나 생선 같은 동물성 단백질은 소화시키기가 버거워지죠. 위산이 부족하니까 제대로 분해가 안 되고 그래서 속이 더부룩하고 체하는 느낌이 듭니다. 귀리는 다릅니다. 귀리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구조가 상대적으로 단순합니다. 위산이 적은 분도 분해하기가 훨씬 수월해요. 소화 부담은 적으면서 콜라겐 재료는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겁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고기의 단백질은 커다란 바위 덩어리 같습니다. 이걸 부수려면 강한 힘이 필요해요. 그런데 귀리의 단백질은 자갈 같습니다. 힘이 약해도 충분히 잘게 부술 수 있죠. 결과적으로 같은 양의 재료를 얻는데 귀리 쪽이 훨씬 효율적인 겁니다.
귀리에는 또 하나 주목할 성분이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인데요. 이 성분이 장 건강을 크게 개선합니다. 장 점막을 보호하고 유익한 장내 세균의 먹이가 되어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뭐가 좋을까요? 영양소 흡수가 잘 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장에서 흡수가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귀리는 콜라겐 재료도 주고 그 재료가 잘 흡수되도록 장 환경까지 개선해 주는 겁니다. 일석이조예요. 아까 김순자 어르신 기억나시죠? 3년 동안 비싼 콜라겐 보충제를 드셨는데 효과가 없으셨던 분이요. 이 어르신께 귀리를 권해드렸습니다. 아침마다 귀리죽을 드시라고요. 물에 끓여서 부드럽게 만든 따뜻한 귀리죽이요. 두 달쯤 지나서 다시 만났는데 어르신 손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갈라지고 층이 나던 손톱이 달라져 있었어요. 완전히 좋아진 건 아니었지만 새로 자라나는 부분이 확실히 단단해지고 있었습니다. 3년 동안 6만 원짜리 먹어도 안 되던 게 귀리죽 두 달 먹으니까 달라지네요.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됩니다. 방법이 맞으면 결과가 따라옵니다. 물론 귀리만으로 전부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재료가 있다고 콜라겐이 저절로 완성되는 게 아니거든요. 재료를 가지고 제대로 조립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 역할을 하는 두 번째 곡물은 메밀입니다. 귀리가 재료를 공급했다면 메밀은 그 재료를 가지고 튼튼한 콜라겐 구조물을 조립하는 역할을 합니다. 건물 짓기에 비유해 볼게요. 귀리가 벽돌을 현장에 가져다 주는 일이라면 메밀은 그 벽돌을 시멘트로 붙이고 철근으로 연결해서 단단한 벽을 만드는 일입니다. 벽돌만 쌓여 있으면 건물이 안 되잖아요. 제대로 조립해야 튼튼한 구조물이 됩니다. 메밀에는 루틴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합니다. 루틴이 하는 일은 콜라겐 섬유들을 서로 단단하게 연결해 줍니다.
콜라겐은 가느다란 섬유 형태로 존재합니다. 이 섬유 하나하나는 약해요. 그런데 이 섬유들이 서로 꼬이고 엮이면 밧줄처럼 튼튼해집니다. 루틴이 바로 이 연결 작업을 촉진합니다. 콜라겐 섬유끼리 결합하는 걸 도와서 최종적으로 강하고 탄력 있는 콜라겐 구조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루틴은 특히 혈관 콜라겐 강화에 탁월합니다. 혈관 벽을 구성하는 콜라겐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혈관이 탄력을 유지하고 쉽게 터지지 않게 보호해줍니다. 박영호 어르신 기억나시죠? 멍이 자꾸 들어서 고민이셨던 분이요. 이 어르신께 메밀을 권해드렸습니다. 메밀차를 매일 드시고 일주일에 두어 번은 메밀국수로 식사를 하시라고요.
석 달쯤 지나서 어르신께서 직접 연락을 주셨어요. 선생님, 멍이 확실히 덜 들어요. 예전에는 손자가 팔 잡기만 해도 시퍼렇게 멍들었는데 요즘은 웬만해서는 안 그래요. 오랜만에 반팔 입고 나갔습니다. 혈관 콜라겐이 강화되면서 나타난 변화입니다. 약해진 모세혈관 벽이 다시 탄력을 찾은 거예요. 메밀에는 미네랄도 풍부합니다. 특히 마그네슘과 아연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미네랄들은 콜라겐 합성에 필수적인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효소는 쉽게 말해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촉매제입니다. 아미노산이 있어도 효소가 없으면 콜라겐으로 조립이 안 됩니다. 미네랄이 이 효소를 깨워서 일을 시작하게 만듭니다. 특히 아연은 피부 콜라겐 재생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상처 회복 속도가 느려지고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손톱이 쉽게 부서집니다. 메밀을 통해 아연을 자연스럽게 보충하면 피부와 손톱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정리하면 메밀은 콜라겐 조립을 촉진하고 조립된 콜라겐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곡물입니다. 귀리가 공급한 재료를 메밀이 받아서 제대로 된 콜라겐으로 완성시키는 거예요. 둘이 함께하면 시너지가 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단계가 더 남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콜라겐이 만들어져도 그게 필요한 곳까지 전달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피부에 필요하면 피부로, 관절에 필요하면 관절로, 혈관에 필요하면 혈관으로 가야 하거든요. 이 전달과 순환 역할을 담당하는 세 번째 곡물은 현미입니다. 현미는 만들어진 콜라겐과 그 재료들을 몸 구석구석까지 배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공장 비유를 마무리해 볼게요. 귀리가 원재료를 공급하고 메밀이 그 재료로 제품을 조립합니다. 그러면 현미는 뭘 할까요? 완성된 제품을 트럭에 실어서 전국 각지로 배송하는 역할입니다. 공장에서 아무리 좋은 물건을 많이 만들어도 배송을 안 하면 창고에만 쌓여 있잖아요. 필요한 사람한테 안 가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콜라겐이 피부나 관절, 혈관으로 가려면 혈액을 타고 이동해야 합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영양소가 제대로 전달됩니다. 현미는 바로 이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현미에는 비타민 B1과 비타민 B6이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들은 적혈구 생성을 돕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지원합니다. 적혈구가 건강해야 산소와 영양소를 제대로 실어 나를 수 있거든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콜라겐뿐 아니라 모든 영양소 전달이 개선됩니다. 현미에는 또 감마 오리자놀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말초혈관을 확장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말초혈관이 뭐냐면 손끝이나 발끝처럼 몸 끝부분에 있는 가느다란 혈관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 말초혈관들이 좁아지고 혈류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손발이 차갑고 손톱이 잘 안 자라고 상처가 나면 잘 낫지 않는 거예요.
감마 오리자놀이 이 말초혈관을 넓혀줘서 혈액이 끝까지 잘 돌게 만들어줍니다. 손톱 상태가 왜 건강의 지표인지 아십니까? 손톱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말단에 있습니다. 혈액이 마지막으로 도달하는 곳이에요. 손톱이 부실하고 잘 자라지 않는다는 건 영양소가 끝까지 전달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현미를 꾸준히 드시면 손톱이 단단해지고 윤기가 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멍이 오래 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멍은 터진 혈관에서 새어나온 피가 고인 거잖아요. 이게 빨리 사라지려면 손상 부위로 새로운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합니다. 복구 재료를 가져다 줘야 하니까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상처 회복도 빨라지고 멍도 훨씬 빨리 사라집니다. 현미에는 식이섬유도 아주 풍부합니다. 백미의 6배가 넘어요. 이 식이섬유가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영양소 흡수가 잘 된다고 했죠? 귀리에서 공급한 아미노산, 메밀에서 활성화한 효소들, 이것들이 제대로 흡수되려면 장이 건강해야 합니다. 현미가 이 부분까지 챙겨주는 겁니다. 정리하면 현미는 완성된 콜라겐과 영양소를 몸 구석구석까지 배달하고 전반적인 흡수와 순환을 책임지는 곡물입니다. 귀리와 메밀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현미 없이는 효과가 반감됩니다. 세 곡물이 하나의 팀으로 움직여야 콜라겐 재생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이제 세 가지 곡물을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귀리, 메밀, 현미. 이 세 곡물을 어떻게 드셔야 효과가 극대화될까요? 그리고 혹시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먼저 반드시 함께 챙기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비타민C입니다. 콜라겐을 만드는 과정에서 비타민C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비타민C가 없으면 아미노산이 아무리 많아도 콜라겐으로 합성이 안 됩니다. 효소가 작동하려면 비타민C가 있어야 해요.
옛날 대항해 시대 선원들이 걸리던 괴혈병 아시죠? 잇몸에서 피가 나고 이가 흔들리고 상처가 안 낫고 심하면 목숨까지 잃던 무서운 병이에요. 이게 바로 비타민C 부족으로 콜라겐이 안 만들어져서 생긴 병입니다. 콜라겐이 부족해지니까 혈관벽이 무너지고 잇몸이 녹고 피부가 갈라진 거예요. 그만큼 비타민C와 콜라겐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새 곡물을 드실 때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꼭 함께 드세요. 귤, 오렌지, 딸기, 키위, 파프리카, 브로콜리 같은 것들이요. 아침에 귀리죽 드실 때 귤 하나 곁들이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다음은 조리법입니다. 귀리, 메밀, 현미 모두 충분히 익혀서 드세요. 덜 익은 곡물은 소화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현미는 반드시 충분히 불려서 푹 익혀야 합니다. 최소 4시간 이상 불리시고 압력밥솥으로 지으시면 부드럽게 됩니다. 안 그러면 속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귀리는 죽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귀리 서너 숟가락을 물이나 저지방 우유에 넣고 약한 불에서 저어가며 끓이세요. 걸쭉해지면 완성입니다. 부드러워서 씹기도 편하고 소화도 잘 됩니다. 여기에 꿀을 약간 넣거나 바나나를 썰어 넣으시면 맛도 좋아요. 메밀은 메밀차로 드셔도 좋고 메밀국수로 드셔도 좋습니다. 메밀차는 물 1리터에 메밀 2숟가락 정도 넣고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식후에 따뜻하게 한 잔씩 드시면 소화도 돋구고 루틴도 보충됩니다. 메밀국수 고르실 때는 성분표를 확인하세요. 시중에 파는 메밀국수 중에는 밀가루가 더 많이 들어간 제품이 있거든요. 가능하면 메밀 함량이 50% 이상인 제품을 고르시고 더 좋은 건 순 메밀국수입니다.
현미는 밥으로 드시는 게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다만 처음부터 현미밥만 드시면 소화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백미 7, 현미 3 비율로 섞어서 시작하세요. 일주일 정도 드셔보시고 괜찮으면 백미 5, 현미 5로 늘리세요. 그 다음에 백미 3, 현미 7로 점점 현미 비율을 높여가시면 됩니다. 천천히 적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처음 드실 때는 양을 적게 시작하세요. 갑자기 새 곡물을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는 소량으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면 양을 서서히 늘리세요. 둘째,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현미와 메밀 섭취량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곡물들에는 칼륨과 인이 들어있는데요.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은 이 성분들을 제대로 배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신 후에 섭취량을 정하세요. 셋째, 혈당 관리 중이신 분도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 현미는 백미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지만 그래도 탄수화물이 들어있습니다. 평소 드시던 밥 양 안에서 백미를 현미로 대체하시는 방식으로 드세요. 추가로 더 드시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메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메밀을 피하셔야 합니다. 메밀 알레르기는 드물지만 있으신 분들께는 심각한 반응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심한 경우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습니다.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으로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꼭 살펴보세요. 다섯째, 약을 복용 중이신 분은 섭취 시간을 조절하세요. 곡물의 식이섬유가 약 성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약은 식전에 드시고 곡물은 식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약 복용 시간과 곡물 섭취 시간을 최소 2시간 이상 띄우세요. 자, 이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실천 방법입니다.
아침에는 귀리죽으로 시작하세요. 귀리 서너 숟가락을 물에 넣고 부드럽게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에 귤 하나나 딸기 대여섯 알을 곁들이세요. 비타민C까지 한 번에 챙기는 겁니다. 점심에는 현미밥을 드세요. 처음이시라면 백미 7, 현미 3 비율로 섞은 밥이요.
반찬은 평소처럼 드시되 파프리카나 브로콜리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를 하나 추가하시면 더 좋습니다. 저녁 식후에는 메밀차 한 잔을 드세요. 따뜻하게 우려서 천천히 드시면 소화도 돕고 루틴도 보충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저녁 식사를 메밀국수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하지 않죠? 비싼 보충제 따로 살 필요 없습니다. 마트에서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곡물 3가지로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드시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이 변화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소 2달은 꾸준히 드셔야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석 달이 지나면 손톱이 달라지고 피부에 탄력이 돌아오고 멍이 덜 드는 걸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김순자 어르신처럼요. 3년 동안 비싼 보충제로도 안 되던 손톱이 귀리죽 2달 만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박영호 어르신처럼요. 멍투성이었던 팔이 메밀차 석 달 만에 깨끗해져서 오랜만에 반팔을 입으셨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 때문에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70이 넘어도 80이 넘어도 우리 몸의 재생 능력은 살아있습니다. 다만 그 능력을 제대로 깨워주는 방법이 필요할 뿐입니다. 귀리로 재료를 주고 메밀로 조립하고 현미로 전달하면 우리 몸은 다시 콜라겐을 만들어냅니다. 느려졌던 공장이 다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망설이지 말고 주위의 소중한 지인이나 친구들한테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